슬래시 사진 등호 KBS 가수 성시경이 배틀트립에서 자신의 결혼 계획을 밝혔다. 10일 오후 방송되는 KBS 2TV 예능 프로그램 배틀트립은 MC 특집 미식여행을 주제로 MC 이휘재 셰프 이원일, MC 성시경 박준우가 팀을 이뤄 여행 설계 배틀을 펼친다. 이휘재 이원일은 스페인 바르셀로나 발렌시아로, 성시경 박준우는 이탈리아 베네치아 볼로냐로 미식여행을 다녀온 가운데 성시경이 베네치아의 낭만을 즐기던 중 결혼 계획을 밝혀 눈길을 끌었다. 곤돌라를 타게 된 성시경 박준우는 물의 도시 베네치아의 매력에 흠뻑 빠져들었고 성시경은 외로움을 토로했다. 이어 결혼식 축가는 내가 부를 것이라고 말하며 외로움에 몸서리쳐 반전 웃음을 선사했다. 또한 성시경은 로맨틱한 베네치아의 모습에 걱정돼 죽겠어. 사랑에 빠질까 봐 라고 말하는가 하면 박준우에게 자기야 라 불러 또 한 번 웃음을 자아냈다.